불조심 강조의 달을 앞두고 안산소방서는 지난 십구일 소방공무원 이십육 명과 함께 관내 초등학교 미취학 아동 이백십 명을 대상으로 소방서 견학 및 소방안전체험 일일구 꼬마소방관 안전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날 교육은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다양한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네 개 코너를 운영하였는데요. 물소화기 체험, 방수 체험, 지진 대피 체험, 연기 대피 체험 등 어린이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안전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어린 친구들의 눈높이에 맞춰 진행하였습니다.
실제로 불이 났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직접 소화기 체험이라든지 지진 났을 때 그리고 연기가 가득 찼을 때 어떻게 하는지 직접 체험하는 기회를 가져서 어, 안전에 대해서 안전의식을 일깨우고 여러 가지 체험을 하는 기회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보호해야 돼요.
맞아. 머리를 보호하는 이유는 물건이 떨어지니까 머리를 보호하는 거야. 그래서 머리 보호하는 자세를 취하고 안전한 식탁 밑으로 대피를 하는 거야.
어, 지진이 막 흔들렸고, 막 흔들리면 책상, 여기를 보호해서 책상 밑으로 들어간 다음 지진이 멈췄어요. 완전 신기했어요.
각 부스마다 어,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고 그 안내하는 분들이 친절하게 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소방공무원의 말씀에 집중하여 몸소 느끼고 배우는 체험 위주 교육에 임한 꼬마 소방관들은 올바른 안전의식과 재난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고 타인의 안전도 살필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요?